교촌신화 도대체 무슨 뜻이지? 아니 저건!
잠깐! 세신 불화!
세상 신박한 불맛 교촌신화.
아님 말고요.
교촌신화. 그리스 신화를 넘어 단군 신화를 넘어.
역시 뭔가 있는 게 분명하다.
몸신불화
몸에 좋은 불맛 교촌신화.
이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먹게 연락해요. 일오칠칠.
뭐야 이건?
누가 믿으신 불화.
믿고 먹는 불맛 교촌신화.
아닐까?
어, 자, 자, 잠깐만요. 교촌신화 도대체 무슨 뜻인 거야? 교, 촌, 신.
몸신불화.
스물네 가지 재료를 불맛으로 블렌딩한 치킨의 신화 탄생. 매우신 불화 교촌신화.
포인트는 불화, 불맛이었군. 이 맛 교촌 아니면 누가?
컷.